안녕하세요. 한국장학재단 홍보대사 시너지팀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대청교와 다문화 멘토링으로 일하고 있는 센터에서 어떻게 활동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가보실까요?
고고! 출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아이고 잘했어.
헐. 거기까지 있다니.
아이고 잘해. <gasps> 아이고 잘했어요. 다음. 쌤도 늘 이렇게 친절하게 대하잖아.
뭔 소리예요? 언제는 그냥 바로 화내고.
내가 언제?
아니 한
내가 이렇게 젤리도 줬는데 내가 언제 화를 냈어?
아니.
내가 언제 화를 냈는데? 솔직히 너 최애 선생님 나.
한 4학년 때.
그거 너가 잘못했어 안 했어? 잘못했으니까 쌤 화를 냈겠지?
네.
<laughs> 아니야?
네, 근데 어쨌든 화를
맞지? 맞지? 잘못했으니까 화를 냈지?
그니까 어쨌든 화를 냈잖아요.
거기까지 하고 쌤 먹여줄게. 왜? 아니 왜?
매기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.
아 여러분 학교 숙제라서 매기면 안 되는 겁니다.
아니!
맛있게 드세요. 여기요. 여기요. 맛있게 드세요. 가자! <laughs> 조심조심. 손잡고. 조심히 가. 안녕.
저희는 지금 퇴근을 했는데요. 대청교와 다문화 멘토링은 아이들과 함께하는 뜻깊은 활동이죠.
높은 시급까지 받을 수 있는 보람찬 활동이니까 우리 모두
함께해요. 안녕.